말씀으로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서 7장 10절부터 13절 구약 328쪽입니다. 여호수아서 7장 10절부터 13절 구약 328쪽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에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에서 제하기까지는 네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아멘. 구원받았지만 거룩해야 하는 이유, 구원받았지만 거룩해야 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제가 잘 아는 집사님이 한 분 계세요. 아들이 있습니다. 그 아들이 중동 지역으로 단기 선교 여행을 갔습니다. 근데 이 아들의 이름이 우리 강도사님과 이름이 똑같아요. 하람입니다. 현지에 갔잖아요. 현지 사람들을 만나고 복음을 전해요. 그럼 가장 먼저 소개하는 것이 자기의 이름을 말하는 거지요. 저는 하람입니다 라고 했더니 한 중동에 있는 그 현지인이 물어보는 거예요. 왜 이름이 하람이에요? 라고 했더니 하나님의 사람. 그래서 맨 앞글자 하, 맨 뒷글자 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하람입니다. 부모님께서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라고 얘기한 거지요. 그랬더니 그 현지인이 하는 말이 이거예요. 중동 지역에서 하람이라고 발음을 하는 것은요, 그 원래의 뜻이 있는데 금지된 것, 만지지 말아야 될 것이라는 그 뜻이 있다고 합니다. 같은 발음인데 그런 뜻이 있는 거지요.
그래서 이름에 하람이라고 하는 그 단어를 쓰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르쳐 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 하람, 이름이 얼마나 예쁘고 멋있습니까? 그렇지요. 근데 하람의 반대말이 있어요. 여러분도 들어봤을 그 단어입니다. 할랄이란 들어보셨어요? 할랄 음식이라는 거. 그리고 이 할랄은 뭐냐면 허용되다라는 뜻이 있어요. 허용된 것. 그래서 할랄 음식이라고 하면 뭐예요? 무슬림들이 먹을 수 있도록 허용되어졌다라는 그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이 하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토록 학수 고대했던 땅이지요. 근데 첫 번째 만난 성이 어딥니까? 여리고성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성을, 여리고를 하나님께 바쳐진 것으로 하람 선포하셨어요. 하람되었다라고 선포하셨어요. 여리고가 하람되었으니 너희는 여리고를 만지지도 말고 또한 그것에 손대지 말라고 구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별하시는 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목적을 가지고 두 가지를 구별합니다. 먼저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으로 인해서 거룩하게 구별되는 걸 코데쉬라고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구별하시는 방법이에요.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하람인데, 그 하람은 뭐냐면 버리기 위해서, 더러워져서 버리기 위해서, 완전히 폐기시키기 위해서 구별시키는 것이 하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이 하람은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는 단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여리고를 하람하셨다, 폐위시키겠다, 폐기시키겠다, 버리겠다라고 작정하신 거지요. 이렇게 선언한 겁니다. 그래서 손대지 말아라는 거예요. 더러운 것이 되었기 때문에 너희가 손대지 말아라 말씀한 겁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의 죄악, 그들의 더러움을 본보기 삼으신 거예요. 여리고를 심판하심을 통해서, 하람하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더러움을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뜻을 보여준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람으로 선포된 그 여리고에 대해서 그 안에 있는 물건 또한 하람되었는데, 아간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금은 보화에 손을 댔습니다. 값비싼 외투를 자기 장막 밑에 숨겼습니다. 하람된 물건에 손을 대면 손을 댄 사람도 하람되어 부정됩니다. 부정한 물건에 손을 대면 그 사람도 그 물건도 다 부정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이것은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폐기하기로 작정한 그것에 대해서 손을 대었으니 손댄 사람도 하람되어져서 폐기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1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온전히 바친 물건, 이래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바쳐진 물건, 이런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예 제하기 위해서, 아예 멸하기 위해서 구별시켜 놓은 그 더러운 것을 손을 대었기 때문에 아간이 하람되었다라는 거예요. 또한 아간이 이스라엘 가운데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스라엘 전체가 다 오염되어져서 전염되어져서 하람되었다라는 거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 번째 전투였던 아이성 전투에서 패하게 하십니다. 그 전투에서 충분히 이길 수 있었던 그 전투에서 패함을 통해서 아간의 그 죄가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더러워진 것이 됨이란 거예요. 이어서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폐하기로 작정하신 것, 그렇게 구별해 놓은 것, 여리고의 물건들, 그리고 더러워진 아간을 멸하지 않으면 내가 너희와 함께 있지 않겠다. 이것을 아이성 전투에서 보여주신 거예요. 너희가 더러워졌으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할 수 없다라고 선언하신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는데 아간 한 사람의 그 죄 때문에 이토록 처절하게 철저하게 이렇게 심판하고 계시는 걸까요? 우리는 기대하지요. 그 한 사람의 죄, 하나님께서 그 죄를 들춰내셨지만 용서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셔서 그 아간의 죄를 끝까지 물으십니다. 그 가족들까지, 그 집안에 있는 짐승들까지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겁니다. 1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에서 제하기까지는 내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고 합니다. 너희 진중에 죄가 있다. 아간에 그 죄가 있고 아간도 더럽혀졌고 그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온전히 바친 물건, 버리기로 작정한 더러운 것들 너희 곁에 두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수고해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나안 땅에 왔잖아요. 그런데 정작 그 땅에 왔을 때 그들이 더럽힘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더러워졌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지 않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더러워진 것을 그 진중에서 버릴 것을, 제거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빠가 딸이랑 놀이터에서 놉니다. 아이스크림을 사러 갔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딸이 혼자 놀다가 땅바닥에 있는 흙 모래를 입에 잔뜩 먹었어요. 아빠가 왔어요. 손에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그랬더니 딸아이가 어떻게 해요? 아빠 아이스크림 주세요 라고 해요. 그럼 부모가, 아빠가 아이에게 아이스크림 줘요? 입안에 뭐가 있어요? 흙, 먼지, 모래가 가득 있어요. 그러면 먼저 뭘 해요? 아이를 다 껴안으면서 사랑한다고 껴안으면서 어떻게 해요? 아이 입에 있는 그 모래, 흙을 먼저 씻어내고 난 다음에 아이스크림을 주지 않겠어요? 그렇지요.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구원하실 때는 어떻게 하셨어요? 철저하게 회개하고 난 뒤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실 때에는 깨끗하게 다 씻겨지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던가요? 아니지요. 우리를 사랑한다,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하실 때에는 우리의 더러운 모습 그대로, 정말 썩고 정말 부패한 그 죄 가운데 있는 우리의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너의 있는 모습 그대로 내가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그 은혜, 그 감격 우리가 알고 있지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뒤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의 더러움을 깨끗하게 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거룩하게 해라고 말씀하세요. 분명 하나님께서는 있는 모습 우리를 그대로 받아주시면서 우리를 감격시키셨어요. 나의 더러운 그 죄를, 그 연약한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있는 그대로 받아주셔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우리 감격했는데 우린 또 놀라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으시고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까? 조금 전에 나눴던 말씀이지요. 아이의 입속에 아이스크림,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주고 싶으신 거예요. 그러면 먼저 깨끗하게 해야 되죠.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그 복을 주기를 원하세요. 그러려면 그들 속에 있는 그 죄의 문제를 먼저 정갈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구원받았지만 거룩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것은 가나안 땅에서 더 좋은 것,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축복을 주기를 원하신 데 있어요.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이제 우리의 삶 속에서 더러운 모습, 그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가 구원받았지만 이제는 우리의 삶 속에서 그 더러움을 벗어시켜야 합니다. 여전히 과거의 더러움 속에서 살 수 없습니다. 청산해야 될 죄가 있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청산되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셨지만 이제 우리가 거룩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거룩할 때 하나님께서 예배해 놓으신 그 은혜와 복을, 하나님께서 예배해 놓으신 그 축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더 좋은 것 주시기 위해서 거룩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 앞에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물을 머금고 한 가정을 이끌고 나아갑니다. 아간을 데리고 그 가족, 그 짐승들까지 아골 골짜기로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 그 아골 골짜기 위에서 죄를 청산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회복했습니다. 눈물로 한 가정의 그 죄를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찢으면서 아골 골짜기에서 죄를 청산했습니다. 보십시오. 우리의 눈물이 여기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분명 우리의 죄에 대해서 용서하시지만 그 죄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가 살피셔야 합니다. 여러분, 아골 골짜기 깊은 곳까지 내려가 보셨어요? 하나님 앞에 죄를 통회할 때 정말 우리의 가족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면서 통회할 수 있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특히 기도하면서 또 앞장서는 우리 성도들, 또 헌신하는 우리 찬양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작은 제사장이잖아요. 거룩함 없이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없습니다. 거룩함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오래된 일이지만 기억이 나요. 찬양팀 연습을 할 때 하람 강사가 이런 기도 제목을 나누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 찬양팀은 하나님 앞에 은혜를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라고 하면서요, 만약 우리가 그 통로인데 우리가 죄 가운데 더러운 가운데 있다면 그 하나님의 은혜와 그 축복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갈 때 온전히 흘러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수고할 때 깨끗함으로 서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지저분하고 더러운 것처럼 비춰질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지요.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섬깁시다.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나아갑시다. 사역을 감당합시다. 이렇게 기도 제목을 나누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섬기는 이들 뿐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먼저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시기를 원하십니다. 일터와 사업장에 은혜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인 우리가 더럽혀져 있다면, 여전히 지난 그 죄를 품고 있다면, 그 죄악을 내 진중에, 우리 가정 속에, 내 마음 속에 여전히 품고 있다면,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가장 가까이 두고 있다면 그것이 장애가 되고 그것이 패배의 원인으로 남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그 연약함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셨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셨지만 이제 그 죄에 대해서만큼은 이제는 청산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전히 놓지 못하고 있는 죄가 있다면 오늘 아골 골짜기 깊은 곳에 내려가서 그곳에서 죄의 문제를 청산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내가 구원받았다, 예수 믿었으니 천국 간다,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구원받았다면 이제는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본래 하람되었던 자입니다. 이제 폐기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별시키셔서 코데시 하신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허리를 동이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이제 그 인도하심 앞에서 적극적으로 구별되십시오. 적극적으로 거룩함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코데시, 거룩한 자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들, 우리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